이제 큰 범위에서 말씀드리면 아담과 예수입니다. 한 사람은 죄를 범죄해서 모든 인류를 죄악에 빠뜨렸고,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인해서 그 십자가에 달려서서 모든 자를 구원해서 어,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나타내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부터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팔 절까지의 말씀 어, 보는 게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장 일 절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삼 장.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시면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지요. 여기, 여기 그 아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구약에 대표하는 인물 모세로도 어, 설명하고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만 인류가, 모든 인류가 죽게 되었고, 또 성경이 제시하는 모세, 모세를 통해서 제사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죄로부터 구원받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예표적으로 나타내시고, 어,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면서 자신의 죄 때문에 어떤, 어, 제물이 죽어져 가야 되는, 자신의 죄로 인해서 죽어져 가는 그런 모습 속에서 그때그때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들에게 하나님 앞에, 어, 모든 사람의 죄를, 어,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에게 우리들의 죄를 대속했고, 그 죄, 죄를 대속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어, 그가 다시금 부활하는 모습들을, 어, 나타내고 있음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와 예수로 표현됐던 이야기는 바로 그런 맥락에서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로 어, 무엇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냐면 구약과 신약입니다. 제가 어느 신학대학교 가서 그 대학 어, 신학대학원 원장님이랑 얘기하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성경이 제시하는 두 가지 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렸더니 어, 성경이 어떻게 나눠졌냐, 나눠졌냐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그 뜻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구약과 신약은 분명히 어, 따로 돼 있어도 그 맥은 구약 없이 신약이 있을 수 없고 신약 없이 구약이 있을 수가 없는, 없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 한 맥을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는 설명을 하고 그걸 큰 맥으로 나타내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그거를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분의 질문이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황당한 질문을 하길래 저도 황당한 대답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제가 태어날 때부터 구약과 신약이 나눠져 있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좀 황당하지요? 그러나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구약과 신약이 있고 그 신구약 중간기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신구약 중간기에 큰 일을 이루시죠. 우리는 이 신약과 구약을 이 보면은 구약은 율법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시한 길이에요. 그래서 장막에서 자신들의 죄를 위해서 제물을 드리고 그 죄를, 제물을 통해서 자신들의 그 죄로부터 구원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예표적으로 훈련을 시켜요. 왜냐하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그 일들을 이해할 수 있게 하나님은 쭉 그들을 가르쳐 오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 율법으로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영혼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 제 성전을 떠나는 순간서부터 또 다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런 일들이 수없이 반복되면서 인간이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방법으로는 도저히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이것이 구약의 율법, 하나님이 제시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은 무엇입니까? 신약은 은혜의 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그 믿음 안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은혜, 값없이 거저주시는 선물입니다. 값없이 거저주시는 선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교회에 초대받을 수 있는 그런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믿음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 은혜의 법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생각과 의지, 선행적 의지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을 내밀 때 내가 손을 내밀어서 그 손을 붙잡았을 때 구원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분명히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지 내 의지가 그것을 붙잡았기 때문에 구원을 이룬 것이다? 아니죠. 여러분, 교회에 들어갔다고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았나요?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도 쭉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길을 나타내고 말씀하고 계세요. 계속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그 모든 것이 다 은혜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구원을 이루고 천국을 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요한계시록의 칠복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어, 일곱 개의 그 마지막 것이 무엇이면 신학적 두 부류입니다. 신학적 두 부류를, 어, 제가 이렇게 신학적 두 부류를 자꾸 말씀드리는 것은 그렇게 이야기해야 사람들이 빨리 이해가 됩니다. 알, 아르미니안주의, 어, 요, 그 노선을 쫓아가는 신학 노선이 있고, 어, 칼뱅주의, 칼빈주의를 갖다 쫓아가는 그런 신학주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어, 문제가 있는 거는 다 마찬, 문제가 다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 큰 맥락에서 말씀드리면은 뭐 문제 없는 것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들이 신학을 세웠다고 해서 그것이 완전한 것입니까? 그렇지가 않지요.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잘못된 신학 노선에 관해서는 수정될 건 수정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여러분, 여러분이 어, 여태까지 드렸던 내용들은 다 이해하셨을 거로 제가 믿습니다. 어, 그래서 요, 요번에는 유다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보십니다.
유다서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이 유다서의 말씀을 보면 참 많은 것을 우리들에게 간략하면서도 많은 것을 또 어, 나타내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신학적인 두 부류의 문제, 사상 그런 것들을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알미니안주의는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내밀 때 인간이 손을 내밀어 그 손을, 하나님의 손을 맞잡을 때 구원은 비로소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어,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주된 것이 보면 인간의 의지적인 걸, 선행적 의지적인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선행적 의지가 높아질수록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뜻은 약해지고, 하나님의 뜻이 높아질수록 인간의 어, 그 의지는 타진다는 거죠. 반면에 그 반비례 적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되는 법칙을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와 같이 신학적인 부류도 두 부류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 아르미니안주의를 추구하는 신앙적인 노선이 장로교단 안에도, 안에도 있더라고요. 예, 저도 몰랐는데 어, 장로교단 안에까지도 그런 신학적인 노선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분명한 것은 이것은 한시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마엘 축복이 그게 영원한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는 모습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간이 많지 않지요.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더더욱 힘써 노력해야 됩니다. 역시 알미니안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개혁이라는 것이 생각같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현대사회가 굉장히 복잡하게 많은 것이 얽히고 설켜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꿔야 될 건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유다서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이 유다서는 그와 같은 이야기를 아주 냉정하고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삼 절하고 사 절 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의 뜻은 이러합니다. 백그라운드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정통적인 우리의 그 믿음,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제자들이 훈련됐고, 그 훈련된 제자들이 성령의 사람으로서 세상에 복음을 전할 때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도를 선포하고 나타내셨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많은 이단들이 어, 발생되게 됩니다. 어, 뭐 우리가 잘 알고, 잘 알고 있듯이 영지주의라고 그러죠. 어, 그노시즘 그 사상들이 발생되고 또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이단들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신인성을 부인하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하신 대로 그 성만찬을 기념하라 하셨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그 빵과 포도주를 마시면서 그 살과 피를 나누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주 그 이단시하고 그 나쁘게 막 비방하여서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어 또 적지 않게 어 박해를 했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 구세주로 시인하는 것을 굉장히 어렵게 그렇게 만들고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어, 기독교는 계속적으로 그런 모습을, 모습으로 발전되는 모습을 어, 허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 종교회의들을 통해서 어, 정통 기독교 사상을 갖다가 어, 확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아르미니안과 칼뱅주의의 그 대립이 결국은 종교회의까지 가고 거기에서 칼뱅주의의 승리로 어, 끝을 맺게 되죠. 여러분, 이와 같은 얘기가 바로 이 오늘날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의 내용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초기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세상이 전혀 몰랐던 것을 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고 살아가려는 그 복음주의에 가장 방해되는 모습이 뭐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신인성을 부인하는 거죠. 여러분, 아주 이 문제를 심각하게 사람들에게 파헤치고 얘기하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단 사상, 초대 교회가 그 이 세상에 뿌리를 내리게 하기 위해서 그 강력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초대 교회들을 보호하셨고 그 성도들에게 엄하게 나타내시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랬어요. 교회 안으로 가만히 숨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혼란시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그와 같은 일들이 있었죠. 예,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 모든 세대에 걸쳐서 그런 일들이 나타나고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교회에서 지금 어, 옛날에는 그 교적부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교인들이 옮겨 다닐 때마다 그들이 어, 어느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다는 것을 갖다가 같이 옮겨 다니면서 그것을 갖다 트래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현대교회는 많은 교회, 교인들이 모이는 것을 어, 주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형화되는 교회로 지금 계속적으로 추세를 어, 가지고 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욱이 또 소형 교회들이 어려워지죠. 왜냐하면 많은 시스템을 갖고 어, 사람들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반면에 그 교회, 소형 교회들은 그런 일들을 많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코로나 때도 엄청나게 많은 교회가 문을 닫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이 지금 현대사회도 이루어지고 있어요. 현대사회도 인터넷이 발달해서 지금도 이 인터넷으로 말씀을 다 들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이단들도 어, 자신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을 성경의 그 인터넷을 통해서 그 메시지를 듣고 그런 거를 들으면서 공감하면서 자신들이 교회를 옮겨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제가 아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교회를 가도 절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단에게는 복음을 전파하지 않는다는 그런 노선적인 그런 생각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좀 아이러니합니다, 사실은. 어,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 교회가 원하든 안 하든, 어, 원하든 원치 않든 이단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한계시록 십 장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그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는, 이들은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러면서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며, 아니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교의 정통적인 신앙의 맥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신인성을 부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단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가장 주의 깊게 생각하고 이해하고 올바른 신앙을 가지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전통적으로 어 모든 신학의 부류들이 지금 그렇게 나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한국에 갔던 것도 이 알미니안주의 노선을 걷는 그런 신학교의 그 신학대학 원장들과 얘기를 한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바로 이 내용들을 갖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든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하나님의 옳은 방법을 통해서 옳은 믿음을 가지고 그 일들을 이루어갈 것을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립니다.